실컷 얘기하다 보니까 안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Hello everyone, ladies and gentlemen, we are the world one's life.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. 이쁘죠? 귀엽죠? 사랑스럽죠? 칭찬일래. 그리고 나라 이꼴은 민족이야. 민족. 누구 한 사람이라도 아닌 사람 있어요? 다 나라고 민족이고 자체요. 요새 지방자치제 뭐 해가지고 또 이제 뻥 뚫린 열린 문이라 open mind고 우리가 그래서 뭔 그 시기를 못해요. 참 한 통이지 뭐 저게 어디서 좌파 우파 따져서 뭐 북조선 남조선 일본 뭐 아우 이제 하나 된 시간이야. 천지인 영혼육 과거 현재 미래가 한 통 하나 된 시간. 천하통일이 된 거예요. 천하통일 아시겠죠? 천하통일. 만민이 다 함께 같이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뭐 춤추고 댄스하고 춤추고 노래하고 같이 가는 거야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어디까지 갔니? 여긴 어디? 여기는 이제 우주, 우리가 우주에 떠 있는 거지. 우리가 뭐 땅을 짚고 있어도 이거 우리가 우주에 떠 있는 지구별이잖아요. 뭐 지구별인데, 지구별, 여기는 오바 지구별입니다. 응답하라 오바 지구별에서 누르면은 다 소통, 커뮤니케이션이 다 되니까 누르고 다 웃고 울고 떠들고. 근데 SNS 방송 시즌이잖아요. 얼굴과 얼굴을 그냥 보고 싶으면 그냥 그리고 생각이 난다, 궁금하다. 그래서 그냥 막 떠들고 있는 거야. 저 할머니가. Hello everyone, hi everyone, ladies and gentlemen, we are the world once, once, one, one이요, one. Two가 없어. 이제 one 시대야. One 시대, 하나 된 시간이고. Go home, 가족. Go home 뭐야, 이제 나를 회복하는 시간이야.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. 그래서 기쁜 날, 기쁜 날. 무슨 날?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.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. 기뻐요, 안 기뻐요? 이 죄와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에서 우리가 헤매고 있는데 그게 이미 공사 끝났단 말이야. 근데도 아직도 여지껏 여직적 그러고 있는 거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믿음이 이기네, 믿음이 이기네, 주의 믿음이 늘 항상 이기네. 성경을 모르면 그래서 가치가 없는 거야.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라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잖아요. 성령이잖아요. 그분이 우리 안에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안에 안 계시면, 함께 안 계시면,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함께 마시고 먹는다 그랬거든. 그러면 정확하게 얄짤없이 정확하게 인생살이가 근데 잘 굴러 돌아가겠어요? 지들 안 굴러 돌아가면은 그것이 문제지. 봐도 오늘 또 이번에 또 말까불 모시기 전쟁이 아닌 전쟁이 또 저기 됐어. 보니까 또 제자리에 또 딱 돌려놓잖아. 보면은 역시나 살아계신 하나님, 살아계신 주 우리 참된 소망, 걱정 근심 전혀 없네. 사랑의 주 내 발길을 인도하시, 우리 발길을 인도하시, 우리 갈길을 인도하시. 아니 내 모든 삶에, 내가 아니야, 우리요. 우리의 모든 삶의 기쁨이 늘 충만하네. 알겠죠? 충만한 이게 와라, 누구든지 와서 값없이 돈을 그냥 뭐를 먹어, 생명수를 마시라 그래. 생명수. 생명수를 주시는 생명, 우리가 자꾸 생명이 연장이 되는 거 봐요. 그래서 뭐냐면 사나 죽으나 산자나 죽은자나 그렇지만은 살아있다는 거는.